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시니어 분들께서 평생 관리해야 하는 건강 문제, 바로 고혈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고혈압은 특별한 증상이 없어서 조용히 지나가는 경우가 많지만 우리 몸속에서는 혈관이 계속해서 압력을 받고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살인자라고도 불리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만 신경 쓰고 규칙을 이해하고 내 몸의 리듬을 파악하면 충분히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혈압을 낮추는 생활습관, 그리고 실제 병원에서 많이 처방되는 최신 약물 트렌드까지 여러분이 바로 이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차근차근 설명드릴게요. 고혈압을 잘 관리하려면 가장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아침 혈압이 전체 건강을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화장실 다녀오고 소파나 식탁 의자에 편안히 앉아 오 분 정도 휴식을 취한 뒤 혈압을 재면 됩니다. 이때 나온 숫자가 여러분의 하루 혈압 흐름을 가장 정확하게 보여줍니다. 아침 혈압이 높게 나온다면 하루 종일 혈관이 부담을 느끼며 움직일 가능성이 크고, 반대로 아침부터 혈압이 편안한 범위에 있다면 하루 전체 혈압이 안정적으로 흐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혈압을 매일 재시는 분들은 아침 혈압과 저녁 혈압을 꾸준히 기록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기록이 여러분의 약 조절에도 큰 도움이 되고 의사 선생님께서 약을 바꾸거나 줄일 때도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평소 혈압을 떨어뜨리려면 음식 관리가 참 중요합니다. 우리는 흔히 짠 음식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더 위험한 건 나트륨이 숨어있는 음식들입니다. 라면, 국물, 김치찌개, 설렁탕 같은 국물 요리는 물론이고 빵, 햄, 어묵, 각종 소스, 샐러드 드레싱, 김밥에도 나트륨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국물을 조금만 줄여도 또는 소스를 절반만 사용해도 삼에서 오 밀리미터 수은주 정도는 쉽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시니어 분들은 나는 그렇게 짜게 안 먹는데 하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가공식품과 외식 메뉴 속 나트륨 때문에 혈압이 오르는 경우가 흔합니다. 하루에 국물 한두 번만 줄여도 일주일 뒤 혈압이 달라지는 분들도 많습니다. 다음은 운동입니다. 운동이라고 해서 땀 흘리고 뛰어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혹은 십 분씩 세 번 나누어 걷기만 해도 혈관이 놀랄 만큼 좋아집니다. 혈관은 규칙적인 움직임을 통해 부드러워지고 긴장하던 혈관벽이 조금씩 안정되면서 자연스럽게 혈압이 내려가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여기에 삼 분 정도의 깊은 복식호흡을 더하면 스트레스와 교감신경 활동이 줄어들어 혈압 안정에 아주 좋습니다. 실제로 많은 시니어 분들이 걷기와 호흡을 꾸준히 하면서 약을 줄이거나 혹은 기존보다 더 안정적인 혈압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카페인과 술 이야기입니다. 커피 한 잔은 괜찮다고 알려져 있지만 카페인에 민감한 분들은 커피 한 잔만으로도 오에서 십 밀리미터 수은주 정도 혈압이 오르기도 합니다. 또한 가볍게 한두 잔 정도의 술은 괜찮다고 생각하는 분도 많지만 실제로는 지속적인 음주가 장기적으로 혈압을 올리는 경향이 큽니다. 특히 폭음한 다음 날에는 혈압이 튀는 경우가 많고 이런 변동성이 반복되면 혈관 손상 위험이 높아집니다. 가능하시다면 술과 카페인은 조금씩 줄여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이제 수면 이야기를 해볼까요? 수면은 혈압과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하루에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이하로만 주무시면 혈압을 조절하는 호르몬들이 불안정해져서 혈압이 꾸준히 오르는 경향을 보입니다. 또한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이 있는 분들은 아침 혈압이 유독 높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평소보다 아침 혈압이 계속 높게 나온다면 수면의 질을 점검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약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고혈압 약은 새로운 약이 계속 나오기보다는 기존 약이 더 편해지고 부작용이 적어지고 두 가지나 세 가지 성분을 하나로 합친 복합제 트렌드가 점점 강해지고 있습니다. 요즘 병원에서 많이 쓰는 약을 아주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에이알비 계열 약입니다. 이 계열은 혈관을 편안하게 열어주는 역할을 하며 가장 널리 쓰이고 가장 부작용이 적습니다. 과거에는 에이씨이 억제제라는 약을 많이 썼는데 이 약은 마른 기침이 생기는 부작용 때문에 지금은 대부분 에이알비 계열로 바뀌었습니다. 로사르탄, 발사르탄, 텔미사르탄 등이 대표적입니다. 특히 텔미사르탄, 올메사르탄처럼 효과가 오래가는 약들이 시니어에게 많이 처방됩니다. 두 번째는 칼슘 채널 차단제, 즉 씨씨비 계열입니다. 아몰디핀이 대표적이죠. 혈관을 강하게 확장하여 혈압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뛰어납니다. 하지만 발목이 붓거나 얼굴이 달아오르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최근에는 에이알비와 씨씨비를 하나로 합친 알약이 널리 사용됩니다. 부작용이 줄고 복용도 편해져서 실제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이뇨제입니다. 물을 빼는 역할을 하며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요즘은 부작용이 적은 인다파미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부종이 있는 분들이나 혈압이 들쭉날쭉한 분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 가장 큰 흐름은 바로 이제 또는 삼제 복합제입니다. 한 알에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성분을 넣어서 하루 한 번만 먹어도 안정적인 혈압을 유지하도록 만든 것입니다. 복용이 편하고 약을 빼먹는 일이 줄어들고 아침 혈압 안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단점은 성분이 여러 개 들어있다 보니 드물게 부작용이 생기면 어떤 성분 때문인지 바로 알아내기 어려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시니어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안전한 선택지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약을 먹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일부 혈압약은 저녁에 복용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아침 혈압이 높은 분들은 저녁 복용을 통해 아침 혈관 부담을 줄이는 방법도 고려됩니다. 단 이것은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약이 나에게 가장 맞는가? 이것은 혈압이 올라가는 패턴에 따라 다릅니다. 아침에 유독 높은 사람, 저녁만 되면 올라가는 사람, 스트레스 받으면 치솟는 사람, 변동성이 큰 사람 또는 당뇨나 신장이 약한 분. 각각의 패턴에 따라 약의 조합과 용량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혈압을 자주 재고 기록을 남기는 것이 가장 큰 힘을 발휘합니다. 약을 늘리거나 바꾸기 전에 꼭 확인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잠은 충분했는지, 운동량은 줄지 않았는지, 카페인이나 술 섭취가 갑자기 늘지 않았는지, 체중이 갑자기 늘지 않았는지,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는 상황은 없는지, 이런 요인만 조정해도 오에서 십오 밀리미터 수은주 정도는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고혈압은 평생 관리가 필요하지만 두려워할 병은 아닙니다. 우리 몸을 더 잘 이해하고 패턴을 파악하고 생활 속에서 조금씩 실천하고 필요한 약을 정확하게 복용하면 혈관은 충분히 안정되고 오랫동안 건강한 일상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라도 하루 한 번의 혈압 측정과 아주 작은 생활 변화들을 실천해 보신다면 여러분의 몸은 분명히 더 편안해지고 더 안정된 혈압을 유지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오늘 이야기가 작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